여러 가지 경우가 있는데 안 좋은 경우는 둘이 싸우기도 해요. 안녕하세요, 빌딩샐러리입니다. 오늘은 유튜브에 한 번도 안 나온 걸 가지고 나오셨다고.
맞습니다. 오늘 제가 보여드릴 사례는요, 제가 너무 좋아하는 작가님입니다. 항상 제 안방을 책임져주는 태양의 후예, 도깨비, 미스터 선샤인, 그 다음에 더 글로리까지 많은 작품을 만들었습니다. 바로 김은숙 작가님입니다.
보통 여자들이 많이 좋아하는 명대사, 이걸로 유명하긴 한데 여자들이 좋아할 만한 남자들로 구성되어 있죠.
잘생긴 남자들도 많이 나오고, 근데 저도 좋아합니다.
예.
<laughs>
이 건물은 매입한 게 이천이십일 년이죠. 이천이십일 년도에 원래 제 기사를 담당했던 스카이데일리라고 있어요. 거기서 제가 최초로 김은숙 작가 건물 샀다라고 해서 기사를 내보냈는데 이슈가 안 돼서 묻혀버리더라고요.
저는 그 기사 봤습니다.
예. <laughs> 뭐 어떻게 된 거죠? 한번 소개 좀 해주실래요?
사실 김은숙 작가님이 드라마도 흥행을 많이 하고 다들 이제 돈 많이 벌으셨겠다 예상을 하고 있었잖아요. 그래서 이십일 년도에 보니까 또 건물을 매입을 하셨더라고요. 청담동에 있는 건물을 대로변 양면을 끼고 있어요.
네.
이게 이십일 년도 오월에 평당 일억 사천오백에 삼백십억 주고 매입을 했습니다.
그 당시에 이 건물주분이 박준 뷰티랩인가요? 그 회사 건물인데 그 당시에 안 좋은 일을 휘말려갖고 좀 급하게 하는 그런 건물로 나왔었는데, 그때 당시에 이게 전면이 이렇게 넓지가 않고 좁고 양면이다 보니까 생각보다는 잘 매각이 안 됐었는데 매각되고 보니까 이제 김은숙 작가가 매입한 걸로 되어 있더라고요.
네. 사실 이게 한 필지지만 건물을 하나로 지은 게 아니에요. 예전에 지은 건물을 대로변 쪽이 하나, 뒤편으로 해서 신관을 해서 또 만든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매입하는데도 좀 어려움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이쪽이 권상우 씨가 매입했던 그 건물 그 근처에 있는 거네요.
이 건물 같은 경우에는 김은숙 씨가 혼자서 매입한 건 아니에요. 윤하림이라고 그 소속사 대표님도 같이 둘이 반반해서 매입을 했습니다.
뭐 대표님이 아마 생각을 잘 하신 것 같아요. 끝까지 가려고.
이제 서로 헤어질 수가 없습니다. <laughs> 이 건물 같은 경우에는 삼백십억, 일억 사천오백에 계약을 했고요.
아, 그렇죠.
단 두 달 만에 잔금을 치렀습니다. 약 백육십억 정도 대출을 받아서 매입한 걸로 보고 있고요. 이 건물 같은 경우에는 저는 매입을 잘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대로변 양면에 청담역으로부터 도보 일 분이면 도착하거든요. 굉장히 가깝습니다. 또 여기 상권도 마찬가지로 고급 상권이 많고 임차인들도 되게 우량 임차인들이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어찌 보면은 수익도 잘 맞출 수도 있을 것 같고 시세 차익도 잘 볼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이십일 년 유월 달에 매입한 거면 이 년 정도 지났잖아요. 그러면 이게 얼마 정도로 올랐을까요?
제 생각에는 지금 청담동 대로변을 봐서 평당 이억 오천 정도, 한 오백사십억 정도 간다고 예상합니다.
박승훈 팀장이 매번 나와서 얘기하는데 뭐 돈이 돈 같지가 않네요.
네.
예.
사실 뭐 이 작가님이랑 대표님도 마찬가지로 건물에 딱히 손댄 게 없어요. 그냥 시간이 지나니까 건물 가격이 올라서 자산이 늘어났습니다. 이 건물 같은 경우는 매입가가 삼백십억이었죠. 평당 일억 사천오백에 삼백십억이었고 취득세나 기타 비용까지 하면은 십칠억 정도가 들었다고 판단을 하고요. 그러면 총 투입 비용이 삼백이십칠억 원 정도 들었다고 판단하고, 이제 저희 예상가액이지만은 저희가 판단하기에 평당 이억 오천에서 오백사십억이라 생각하는 거지만 그 예상가액에다 투입 비용을 제외하게 되면은 약 이백십억 정도를 시세차로 봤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거의 일 년에 백억씩 작가로서도 성공을 했지만 빌딩 투자로서도 성공을 했네요. 그러면 이게 아까 전에 대출을 받았다고 하는데 현금이 한 얼마 정도 투입된 거죠? 이게 삼백십억에서 백육십억 대출 받았으면 그래도 한 백오십억 정도를 투자를 해서 칠십억, 칠십억 투자를 했겠지만 투자를 해서 일 년에 백억씩.
맞습니다. 더글로리가 또 대박이 터지지 않았어요.
아, 그쵸. 어제 뉴스로 보니까 청룡 시리즈 어워즈라고 있어요. 저는 청룡 영화제하고 비슷한 건가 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건 아니고 청룡 시리즈 어워즈로 있는데 거기서 더 글로리가 송혜교 씨가 대상을 받았더라고요. 김은숙 작가가 주연으로 픽만 하면은 다 대박이 나잖아요. 흥행 보증수표죠. 제가 볼 때는 김은숙 작가가 우리나라 드라마의 생태계를 바꿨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요. 저는 당연히 그렇다 생각합니다. 뿐만이 아니라 같이 매입한 윤하림 대표랑 김은숙 작가가 선행을 많이 하고 있다 하더라고요. 뭐 재난 피해받은 아동들 옷도 기부하고 먹을 거랑 돈도 기부하고 있다고 합니다.
저도 빨리 돈 모아서 기부 같은 거 많이 해야 되는데 아, 부럽습니다.
근데 사실 윤하림 대표와 김은숙 작가의 건물 매입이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이전에서부터 이어져 왔습니다. 둘이 끈끈함은 신사동부터 시작합니다.
아, 이게 먼저 매입을 한 거고 매입하고 나서 어 뭐 사이도 나빠지진 않고 계속 끈끈하게 유지하고 있다 보니까 또 네. 청담동 건물을 매입한 거거든요.
이걸 매입하다 보니까 주변에서 들린 소리가 많았겠죠. 평당 일억에 매입을 했는데 어 지금 평당 일억 이천 하더라, 일억 오천 하더라 하다 보니까 또 건물 투자하게 된 것 같습니다.
이 건물은 이천십팔 년도에 이월 달에 매입을 한 거고 구십육억. 이것도 뭐 코너변에 있고 위치는 좋네요.
지금 보여드린 사진은 이제 윤하림 대표라고 김은숙 작가가 같이 매입한 소속사 대표입니다. 그리고 또 이제 평당 일억 미만으로 잘 매입을 했습니다. 특히 저 때까지는 해도 저렇게 유동인구가 많지가 않았거든요. 저기에 맛집이랑 유명한 상점들이 들어가다 보니까 유동인구도 많아지고 오히려 메인 거리만큼 사람이 많아졌습니다.
여기가 배꼽 막걸리 근처죠?
배꼽 막걸리에다 묵전, 좋은 음식점들이 많이 들어왔습니다. 이 건물 같은 경우에는 김은숙 작가님이랑 윤하림 대표님이 전 청담동 건물과 마찬가지로 반반 해서 매입을 했고요. 십팔 년 이월에 구십육억 원, 평당 구천에 매입을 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 주도 안 돼서 잔금을 치렀습니다. 그래서 약 사십억의 대출을 받았고요. 그렇게 치면은 오십육억 주고 매입을 하게 된 거죠.
그쵸.
뭐
취등록세 제외하고 그냥 오십육억 주고 인당 이십팔억씩.
지금 보면 코너 건물이어서 가시성도 굉장히 좋고요. 압구정 로데오 말씀드린 것처럼 유동인구도 많아졌습니다.
이천십팔 년도라고 하면은 가로수길이 한창 뜨고 있을 때잖아요. 그리고 여기 로데오길이 좀 죽었다, 상권이 없어졌다라고 했을 때인데 그때 그래도 평당 일억 이하로 해서 좀 코너변에 위치 좋은 데를 매입을 해서 갖고 있었던 거네요.
제 생각에는 지금은 평당 이억 하지 않나. 왜냐면은 리모델링한 건물이지만 이억이 넘게 팔린 사례도 있습니다. 평당 이억으로 예상을 하면은 이백십오억 정도 할 거라고 판단합니다. 그래서 구십육억으로 매입했다고 생각을 하면은 취등록세나 기타 비용 해서 오억 삼천 정도 들었다 판단이 되고요. 그러면은 백일억 삼천만 원의 투입 비용이라 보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평당 이억으로 생각을 하면은 예상가액은 한 이백십오억 정도 될 거라 판단이 되거든요. 그러면은 투입 비용 약 백억가량을 제외하게 되면은 그래도 백십억의 시세차익을 두지 않았나.
그러니까 그렇게 그냥 땅만 갖고 있으면 위치만 좋으면 계속 가격이 오르네요. 그러면 이 김은숙 작가하고 윤하림 대표하고 두 개 건물 가치를 합하면 칠백오십오억. 와.
거의 연예계 건물 많이 가지고 있는 부부들만큼 가지고 있습니다.
사놓고 기다리고 있으면 금액이 계속 올라가니까 이분들이 야 진짜 적재적소에 투자했다라기보다는 그냥 뭐 사놓고 좀 기다리면 가격 올라가 있고, 그리고 이분들이 조금 돈이 많으신 분이긴 하지만 이분들은 법인으로 매입한 게 아니라 개인으로 매입했잖아요. 팔 때는 양도세가 좀 많이 나오긴 하겠네요. 보통 개인 같은 경우는 그냥 임대 수익 나오면 이제 대출 금액, 대출 이자액 빼고 나머지 들어오는 거에서 세금을 내잖아요. 근데 법인 같은 경우는 법인이 계속 클 수는 있지만 어차피 보통 우리가 법인으로서 연예인들이 매입한 건 대부분 개인, 그러니까 대표 혼자 있는 법인이라든지 대부분 지분을 다 갖고 있잖아요. 그렇다거나 아니면 가족 법인들이 매입을 하지, 이렇게 대표하고 뭐 소속 작가하고 같이 법인을 만든 경우는 흔치 않아서 아마 그것 때문에 개인으로 매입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합니다.
최고의 사업가에서 최고의 투자 파트너까지 대단한 것 같습니다.
궁금한 거 있는데요. 빌딩을 갖고 있으면 올라가는데 왜 굳이 팔아서 다시 건물을 사는 걸까요?
그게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요.
오십억짜리 건물을 매입해서 십억, 이십억이 올랐다 치면은 그거를 현금화 시켜서 백억짜리 건물을 사게 되면은 삼십억, 사십억 더 많이 올라갑니다. 나중에 되팔았을 때 현금 보유량이 더 많아질 수 있죠.
금액을 합쳐갖고 이제 더 큰 건물을 사거나 이거 팔아가지고 아파트를 사고 또 조그만 건물을 산다든지 아니면 증여를 한다든지 그런 경우가 있고요. 여러 가지 경우가 있는데 안 좋은 경우는 둘이 싸우기도 해요. 그러니까 공동으로 갖고 있다 보면은 의견 차이가 있잖아요. 나는 급해 죽겠는데 이 사람은 안 급해. <laughs> 그러면 이 사람이 대신 지분을 사거나 아니면 팔아갖고 돈을 나누거나 다시 친해지면 또 같이 살 수도 있는 거고, 여러 가지 이유가 있기 때문에요. 근데 보통 이제 강남에 건물을 갖고 계신 분들은 건물을 팔고 나서 비슷한 건물을 많이 매입을 하세요. 좀 더 큰 건물로. 그렇게 되면 이제 나의 재산이 계속 유지가 되는데 팔고 나서 가만히 있으신 분들은 이제 손해가 좀 크죠. 투자를 못한 것도 손해를 보기 때문에요. 그러면은 드라마도 대박나고 빌딩 투자도 대박나고.
항상 부러운 얘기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이분들은 솔직히 작가로서 뭐 글쓰기 싫다고 하더라도 <laughs> 평생 노후는 보장된 거잖아요. 이러니까 이제 연예인들이 이제 빌딩 투자하거나 뭐 하는 거를 다 부러워하는 것 같아요. 보통 자기 메인이 이분은 이제 작가지만 뭐 내 연예인이면 이제 연기를 한다든지 가수면 노래를 한다든지 그 외에 집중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 뒷길로 좀 빠지더라도 이렇게 잘 사놓으면 내가 뭐 연기라든지 노래라든지 이런 거 안 하더라도 평생 먹고 살 수 있는 밑바탕이 되는 거죠.
아,
그러면 어 다음에는 또 유튜브에서 처음 내기할 수 있는 그런 걸로 한번 또 준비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이상 빌딩 샐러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